네, 안녕하십니까. 자, 바이오니아 계속 봐야겠죠. 지금 이제 주가가 이제 조금 쉬어가는 흐름 속에서 이렇게 이제 이평선까지 내려온 구간인데, 사실 재밌는 거는 요 급등 시점을 이후로 주가가 이제 좀 쉬어가는 흐름이 나왔다라는 거예요. 특히나 이때 뭐 때문에 이렇게 급등락이 나왔었죠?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아마존 입점했다가 아마존의 시스템 문제 있다 하면서 이렇게 빠졌거든요. 그러니까 그 내용 하나만으로 오르락 내리락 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세력들이 한번 올렸다 내렸는데 시기가 잘못됐어. 원래 원하던 그 급등과 물량이 다 차지하는 상태에서 급등락이 나오다 보니까 좀 급등이 나왔다가 빠지는 그런 이제 모양새가 나왔고, 그 흐름을 이제 이어가기보다는 다시 물량을 쌓아서 올리기 위해서 좀 이렇게 바닥권을 만드는 모습이 나오고 있어요. 특히나 아직까지 이 원료 의약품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사실 해외 쪽으로 지금 발길을 돌렸었잖아요, 바이오니아가. 그러면은 그 해외 쪽에다가 원료 공정이라든지 증설을 계속 가져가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이렇게 급등락이 나왔던 부분이기 때문에 아마 요 내용 나오기 전에는 아마 급등이 나오긴 좀 힘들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서 이제 좀 신기한 게 나오더라고요. 정말 이제 재밌는 내용들이 지금 나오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이제 요 내용에 이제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되는데, 사실 해외 입점이고 해외에서 주 영업을 하다 보니까 아마 이 내용들이 우리나라보다는 해외 외국인들이 먼저 이 내용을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수급들이 보시면은 재밌는 게 이제 외국인들 수급이 대부분이 들어옵니다. 보이시죠? 대부분이 이제 해외 수급들이 먼저 치고 들어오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수급들이 조금씩 이제 달라붙기 시작하는 모습인데, 아마 이렇게까지 많이 쌓였으면은 아마 그 이상 이제 내려가긴 좀 힘들 것 같아요. 특히나 물량이 많이 들어왔던 요 시기 있죠. 요 시기가 아마 이제 8월 중순 말쯤으로 이제 보여지는데, 요때부터는 바닥권 아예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부터는 무조건 매수입니다. 놓치지 마세요. 여기서부터 분명히 급등할 만한 내용들 나오고 있고, 사실 해외 입점에 대한 내용들 지금 나오고 있어요. 그거 지금 증권계 리포트로 지금 전부 다 나오고 있고, 실제 탐방 자료라든지 이런 내용들이 전부 다 나오고 있어요. 그게 지금 이렇게 파일로 나오고 있는데, 사실 요 내용이 거의 뭐 해외 입점하고 나가고 하는 부분들, 증설했던 부분들, 재고 자산 잡히는 부분들 전부 다 지금 내용 나오고 있거든요. 요게 이제 잡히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는 또다시 우상향 추세로 급등 쫙 끌어올리는 이런 모습이 나온단 말이에요. 왜? 매출이 지금 굉장히 잘 뽑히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요 내용들 모르고 그냥 바이오니아 뭐 임상 뭐 하니, 아니면 이거 팔리니 안 팔리니, 뭐 아마존 시스템이 문제가 되니 안 되니 그거는 문제가 아니라고. 지금 이걸로 인해서 지금 매출이 올라오고 있다는 게 중요한 겁니다. 결국에는 매출 성장, 외형 성장 되는 기업들 어떻게 돼요? 그렇죠. 우상향하면서 주가 한순간에 치고 올라가 버립니다. 그 내용에 대해서 지금 좀 보여드리면, 자, 일단은 입점 완료했다라는 내용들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재무제표 살펴볼게요. 빠르게 살펴볼게요. 지금 20년도, 21년도, 22년도, 23년도까지 이렇게 해서 23년도 6월까지입니다. 지금 이제 다 합치면은 그 이상 나올 거다라고 이제 예상치를 내놓고 있는 상황이고, 여기 보시면 부채 비율이 굉장히 많이 줄었어요. 부채 비율을 보시면은 지금 요게 이제 옆에 보시는 요게 이제 부채 비율인데 19년도, 20년도, 21년도, 22년도까지 보시면은 유동성 비율이 정말 높아졌죠. 이 말이 뭐냐면 제가 왜 이 표를 가지고 와서 유동성 비율이 많고 자산 총계 비율이 많아졌다 이 내용을 말씀드리냐면은, 자, 지금 이 탈모 치료제가 아니라 화장품이죠. 오히려 화장품이 이제 잘 팔리고 있어요. 매출이 올라와요. 유동성이 넘칩니다. 그러면 나중에 뭘 하게 될까요? 잉여금이 남으면 뭘 하게 된다고요? 그쵸? 바로 무증 혹은 유증을 할 겁니다. 이걸 통해서 나중에 또다시 증설을 한다거나 아니면은 캐파 증설, 요런 내용들 나올 수 있다고. 이걸 이제 알고 있는 외국인들, 그러니까 이미 이제 땅을 보러 다닌다거나 아니면은 공장 부지 알아보고 다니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외국인들이 먼저 바닥권 만들면서 지금 매수가 매집이 들어가고 있다라고. 세력들은 그걸 이제 모르는 개인 투자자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이제 나중에 기사 나오고 나서 그제서야 이거 잘 팔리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게 된다니까. 얼마나 팔리는지 그런 내용들까지 우리가 미리 알고 있어야죠. 지금 판매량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근데 요 기사 내용 나오면 늦죠. 왜? 이 기사는 기자분이 쓰고 기자는 세력한테 돈 받아서 기사를 쓰기 때문에. 그래서 그 기사가 나오기 전에 우리도 좀 알고 정보 미리 알고 한번 해보자 이거야. 여러분들 항상 뒤늦게 기사 보고 이렇게 하니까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요 시청자분들만을 위해서 제가 요거 내용 딱 준비했습니다. 유료 애널리스트들만 보는 거고요. 여러분들 시중에서 기사 내용들 그거 전부 다 이쪽에서 나온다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쩔 수 없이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게 되고, 그렇게 제일 마지막에 들어가면 급락의 위험도 피할 수가 없다라는 거지. 우리가 미리 알고 들어가면은 얼마나 편해요. 조금 내려와도 어쨌거나 수익을 낼 수 있어요. 그쵸? 여기서 샀기 때문에 아, 우리가 잘못 팔았다 해도 여기서는 수익이 나는 상황에서 매도가 되기 때문에 수익이 쌓여갈 수가 있다라고. 오케이? 자, 그래서 바이오니아 지금 요 내용들 전부 다 여러분들께 공유를 드릴 건데 딱 구독 구독자분들과 애청자분들에게만 먼저 드리겠습니다. 4795-0127 딱 저장해 두시고 바이오니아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바니 자료라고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알아보기만 쉽게 이렇게 보내주시면은 자, 기업에 대한 내용들 전부 다 보내드릴게요. 지금 세력들 매수 굉장히 많이 들어왔어요. 전부 이유가 다 있습니다. 이유 없이 매수하지 않습니다. 세력들이 들어왔다? 수익을 보기 위해 들어왔다. 우리는 그 흐름에 올라타기만 하면 된다. 다 같이 올라타실 분들은 이렇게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유료 자료들, 리포트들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니아로 우리 큰 수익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네, 다음으로 실시간 단타 카톡방 한번 안내를 해드려 볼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단타 카톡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실시간 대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특히나 급등락이 많이 나오는 그런 장세이기 때문에 대부분의 분들이 이런 종목들 보면서 내가 좀 잡았으면 이제 손실을 좀 회복을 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실력 발휘 한번 해보기로 했습니다. 자, 단타 카톡방 어떻게 진행되면 되느냐면요. 자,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매도 매수 할 수 있도록 안내를 드렸고, 감사하게도 이제 수익 나신 분들께서 이렇게 또 인증 자료 하나씩 다 남겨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안내를 드렸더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수익이 크게 나고 계시더라. 자, 보시면은 이렇게 또 인증해 주시는 분들이 직접 화면을 이렇게 찍으셔가지고 또 보내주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감사하게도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지금 수익장 장세, 개별 장세에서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들어오셔가지고 이렇게 다 같이 한번 수익도 내시고 인증샷 이렇게 한 번씩 남겨주시면 더 재밌게 이번 주식시장 이겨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거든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릴게요. 4795-0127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신청해 주시면 제가 카톡방 링크랑 코드 번호 이렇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요 코드 번호 보내드리면은 요거 그대로 입력하시고 들어오면 되시는 거 아시죠? 자, 제가 단타방에서 기다리고 있을 테니까 많이 신청해 주셔가지고 다 같이 수익 크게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아시겠죠? 자, 다음으로는 9월달 매수하면은 반드시 급등 나오는 숨겨진 대박주 하나를 또 준비했습니다. 자, 목표 수익률 100% 이상. 그만큼 이제 수익률을 좀 크게 끌어올릴 종목이거든요. 그런 종목 하나를 또 소개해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대박주라고 하면은 사실 조건이 있어요. 조건이 있는데 그 중에서 중요한 네 가지 조건을 좀 들고 와봤어요.
자, 일단은 저점 공략주라고 할 수가 있겠죠. 저점에서 아직까지 알려지지 않은 테마성 재료를 품고 있는, 그러니까 아직까지 히든카드를 남겨놓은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거기다가 플러스 뭐가 있어야 돼요? 역시나 대박이 터지려면은 세력들이 꽉 잡고 있어야겠죠, 물량들을. 그렇게 세력들의 대량 매수, 수급이 포착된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 관련주들은 이미 급등이 시작되면서 단기 과열 종목으로 지정된 종목이 한두 종목씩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단기 과열 종목이. 그 정도로 지금 테마에 불이 붙기 시작한 그런 종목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최근에 보시면은 자, 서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 정말 많이 올랐죠. 분명히 이 히든 카드로 초전도체라는 내용이 있었고, 그로 인해서 여기서 파도를 막 그렸어요. 하지만 결국에는 바닥 찍고 쭉 올려버리죠. 한 번에 한 5배, 6배 정도 올렸던 것 같아요. 시작하자마자부터 따지면은 한 5배 정도 올랐던 걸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겁니다. 바로 이렇게 한번 골든 크로스 이후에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어가는 흐름을 준다라는 거. 그 흐름 이후에 쭉쭉쭉 치고 올라가는데 관련주들 지금 치고 올라가고 있다고. 이거랑 똑같은 패턴으로. 자, 두 번째 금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올라가다가 섰다가 올라가다가 쉬어가다가 떨어질 것처럼 보이더니 쭉 치고 간다고. 이렇게 하니까 어떻게 돼요? 못해도 3배 이상의 수익이 나오더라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니까 어때요? 진짜 한번 쉬어가던 흐름이 조금 나오더라도 결국에는 테마를 품고 히든카드를 품고 있는 종목들은 급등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요게 이제 소개해드릴 종목의 차트인데, 뭐 저번 달부터 보셨겠지만 바닥권에 이렇게 골든크로스 이후에 내려온 상황, 그리고 현재 10에서 20% 수익권까지 만들면서 바닥권을 다져가고 있는 모습들. 물론 아직까지 박스권입니다. 진행 경과가 조금 보여지실 텐데, 자, 요렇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자, 저번 영상에서 보시면은 요렇게 수급을 정말로 많이 보여드렸어요. 자, 5월 달부터의 수급들 전부 다 보여드렸었죠. 자, 그러면은 지금 5월달, 6월달, 7월달 요렇게 굉장히 많은 수급들 들어왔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때 7월부터 8월 초까지 요렇게 많은 수급들이 들어왔었는데, 지금은 8월달 내내 매수가 더 들어와 버렸어. 오히려 대량 매수가 중간중간에 뒤로 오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주가의 변동성이 이해가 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은 바닥권에서 아까 보셨다시피 8월달 매수가 그렇게나 크게 많이 많이 들어오는데 주가가 바닥에서 머무를 수가 있겠어요? 계단식으로 찔끔찔끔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 이미 관련주는 단기 과열 종목으로 급등이 3번 이상 나왔다고요. 아시겠죠? 이러니까 대박주 대박주 하는 겁니다. 대박주들은 일단 수급이 꽉꽉 들어온다니까. 보세요. 엄청나게 들어옵니다. 이제는 연기금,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 세력들 주창고들까지 전부 다 꽉꽉 치고 들어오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있다고요. 이런 종목을 잡으셔야 여러분들이 계좌가 한 번에 2배, 3배 이상의 수익률을 그릴 수 있는 그런 종목이 된다라는 겁니다. 아까 보셨다시피 서남, 금양 이런 종목들 내려왔다 올라가고 내려왔다 올라가고 보세요. 지금도 내려왔다가 올라가는 흐름 살짝살짝 보여주죠. 자금들 엄청 모으고 있습니다. 지금. 자, 보세요. 자, 게다가 매출 1.4조 원인데 자산 총계 1.6조 원입니다. 근데 시총은 고작 3천억밖에 되지 않는다고 나와 있잖아요. 매출액 계속 늘어나는 거. 23년도는 더 늘어날 예정이고. 보이시죠? 자산 총계. 엄청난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이 정도로 지금 굉장히 무섭도록 성장을 하고 있고 현재 정책 정부와 맞닥뜨려지는 그런 흐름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을 대박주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음 테마의 대박 종목. 아시겠죠? 자, 요거 받으시는 방법 안내를 해드려야겠죠. 자, 4795-0127 요 번호로 여러분들 문자 대박이라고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요 대박주 바로 보내드릴게요. 요거 잡고 여러분들 요번 연말 따뜻하게 보내시라고 뜨거운 종목 하나 보내드리는 거니까 꼭 이번 달에 요 대박 종목 더 이상 올라가기 전에 잡으세요. 진짜로. 지금 뭐 제가 8월달 말씀드리고 9월달 말씀드렸지만 벌써 10% 20% 그냥 가만히 놔뒀는데 벌써 그런 구간입니다. 아무런 호재도 없이 세력들 수급만으로, 순전히 수급만으로 지금 10% 20% 수익권대 들어왔다고. 그 말이 뭐예요? 내용 나오면은 그냥 치고 간다고. 아까 그 물량들, 그 많은 물량들 털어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주가를 올려야지만 털어낼 수가 있습니다. 그것만 기억하세요. 자, 대박이라고 보내주시면 여러분들한테 479-0127로 대박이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요 대박주 종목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